아, 어! 어! 와! 뭐야! 야, 진짜로! 창섭이 형 감사합니다! 야, 이거를 진짜 주시네! 야, 이거 포기할 때쯤 창섭이 형 준비했구나! 야, 나 서운할 뻔했잖아! 이걸 진짜 주신다고! 야, 요즘 뭐야, 운 뭐야, 요즘에? 지난주에 미분도 나오고? <laughs> 와, 삼십육억이야? 몽벨 진짜 비싸. 많이 올랐다. 하하하하. 여러분, 오늘 뭐 메이플은 이렇게 적당히 하고 오기 전까지 뭐 선물 주신 거 언박싱 좀 하고 그러면서 좀 기다려도 될까요? 어우, 이거 어머님 계세요? 아니, <laughs> 굉장히 큰 박스에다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생일이라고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게 크기에 비해 막 엄청 무겁진 않아. 이거 그냥 들 수 있어, 이렇게. 어? 뭐야? 한 개가 아닌데? 잠깐만, 뭐 되게 다양하게, 뭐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하나씩. 첫 번째. 뭐야? 오, 뭐야? 어, 이게, 아, 레터링 캔들? 한번 열어볼까요? 향초인가, 이거? 어, 아, 향, 오, 향이 나네. 아, 맞네. 아, 이게 수제 느낌이 나는데, 그냥. 음, 그럼 냄새 맡아봐요. 이렇게 생겼어. 아, 뭐야, 해피, 뭐야? 아니, 뭐. <laughs> Happy birthday 뚝이라고 적, 적어주셨네. 맞네. 야, 이게 수제 느낌이 확 났어. 여기 써있네요. 와, 대박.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이걸 위에 이렇게 레터링을 해주셨네. 야, 대박. 이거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쓰냐, 이거? 그 다음은 <laughs> 뭐야, 간식 뭔데? 아니, 간식도 보내주셨네? 여러분, 사식 들어왔다. 이따 안주 먹으라고. 어, 나 근데 이거 좋아하는데. 아, 이거 내 취향 어떻게 알고. 이 쫄병 스낵. 쫄병 스낵 요즘에 숯불 바베큐 맛도 나왔더라고요. 나도 이거 한번 먹어봤거든. 다이소에서. 술 먹방 간식이었던 것. 아? 아, 내가 술 먹방 때 이거 간식 먹었었나, 여러분? 아마 먹었을 거야. 내가 이거 몇 번씩 사다 놓고 먹거든, 쫄병 스낵.
뚝이 취향 까까 크크.
제 취향이죠. 그래서 아, 이거 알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오늘. 어? 이거 뭐야? 뭐 하나 더 있는데? 아, 립밤을 보내주셨어. 그 입술에 자주 피 보시길래 라고 적어주셨네요. 나 그 엊그저께 영상, 무슨 영상 올리는데 다시 보는데 내가 여기 터진 거야, 입술이. 그래서 피가 엄청 났더라고요. 근데 그 영상 썸네일에도 보일 정도로 좀 많이 터졌더라고. 근데 또 이제 그거 보고 또 보내주신 것 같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잘 쓸게요. 어? 어? 어, 되게 엄청 미끌미끌한데? 향은 안 나. 어때요, 여러분들?
좀 달라? 달라졌나요? 뭘까? 약간 옷 같은데? 약간 왠지 옷 같은 느낌이 있는데 옷? 과연? 어, 옷 맞네! 아, 야, 잠깐만. 디네데 뭐야? 무슨 힌트인데? 아, 이거는, 이거, 그니까 내가 했던 말을 다 기억하고 계시네. 제가 디네데 좀 입거든요. 사서 입는데, 그럼 옷 두 개인가? 하나 더 있어. 어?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돈 왜 이렇게 많이 쓰셨어? 쿠어 옷도, 아니, 이거 비싼데? 아이고야. 와, 쿠어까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고, 요거는 이제 이따금씩 사서 입는 브랜드 중 하나고, 쿠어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방송에서. 와, 아니 이거를 오픈 컬러 하프 셔츠를 보내주셨네. 쿠어 셔츠입니다. 이거 약간 지금 안 보이는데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바로 입어봐야지. 다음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봐도 모르겠는데 이게 뭐예요, 여러분? 두 개 보내주셨는데 온열 맥리듬 아이 마스크? 아, 눈 위에 마스크를 쓰는 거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여기 메시지가 적혀있네요. 사원의 탑 켜낭 후 쓰라는데요? <laughs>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어차피 써야 되는 거니까 하나 뜯어볼게요. 아, 약간 뭐 마스크팩 이런 것처럼 이게 뭐 우리나라 게 아니야. 딱 보니까 이게 되게 뭐 유명한 그런가 보네. 해외 샀을 때 유명한 건가 보네. 우리나라 말이 안 적혀 있어요. 이게 뭔가 해외여행 때 꼭 사와야 되는 뭐 것 중 하나 그런 건가? 아, 조금 뜨겁다네. 사용 중에 눈을 감으래. 그러니까 약간 자기 전에 눈에다가 이렇게 해두고 그런 거. 아, 수면 안대는 아니야. 어, 대박. 이것도 한번 잘 쓰겠습니다. 눈의 피로에 위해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차원의 탑을 켜낭하고 쓰시라고. 그 다음은 뭐야? 라스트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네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편지를 보내주셨네? 뭐 편지 읽어, 편지 읽으면 안 되나? 혹시 엄님 계신가요? 쥐가 이렇게 생일 축하 축하하고 있어. 케이크 들고. 이게 저만, 저만 보겠습니다. 딱 맞아. 나한테 딱 맞습니다. 흰색 티고요. 여기 이렇게 왼쪽에 이제 디네댓 로고가 적혀있고, 그 다음에 등에는 그냥 앞뒤에 하나씩 심플하게, 그리고 총장도 딱, 딱 내가 원하는 총장이고, 라지여서 그런 것 같은데 딱 맞는데 나한테? 어때요? 괜찮아요? 흰색 티. 아, 너무 잘 입을게요. 너무 좋네. <laughs> 약간 이거 피크닉 갈 때 입으면 또, 어, 이거, 이거 지금 바지랑 잘 어울린다. 이게 여러분 디테일 보이나요? 약간 숏해요. 굉장히. 굉장히 숏하고, 왜냐면 주머니가 지금 여기 있는데, 어, 굉장히 숏하고 크게 입는 옷은 아닌 것 같긴 해. 보이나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제 다 단추여가지고 풀면은 이제 내 맨살이야. 근데 맨살 입어도 껄, 껄끄럽거나 그런 건 아예 없네요. 어, 좋은데? 약간 근데 실제로 보면은 역사쌤이냐 약간 그런 느낌의 무드긴 해. 근데 난 이런 거 좋아해서. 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옷 선물은 난 처음 받아봐가지고. 와, 근데 내 취향을 아시니까 너무 잘 보내주셨다.
두 번째는 술입니다. 술. 여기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혼자서 내가 혼자서 이거 먹 꼴짝꼴짝 먹기에는 너무 빡센 술을 받았어요. 근데 뭐야, 술 먹방이니까 꼭 먹어줬으면 좋겠다 해서 보내주셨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술이어서 어우 무거워. 어우, 이거는 우선은 이거는 축일추풍님 축일추풍님이 보내준 술입니다. 술 먹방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거 뭐 맛있는 술 먹어라 해서 보내주셨어요. 꺼내겠습니다. 엄청 무거워요. 야, 아, 진짜 무거워. 이게 진짜 무거워요. 자, 술은 글렌모렌지 시그넷이란 술인데 굉장히 비싼 술이고, 어, 이게 케이스도 엄청 고급진 술입니다. 근데 이거를, <laughs> 이거를 나 혼자 먹으라는 게 보이시나요? 우선 겉에 포장은 이게 완전 찔리면은 막 아플 정도로 뭐라 해야지 이거 딱딱한 재질이에요. 엄청 무거워. 그 다음에 안에는 열면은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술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보이시나요? 시그넷 글렌모렌지 이렇게 적혀있죠. 어, 무거워. 근데 요거는 사실 진짜 지인들한테 선물하는 술이 아니라 어, 막 장인어른, 예를 들어서 장인어른 만나러 간다 뭐 이럴 때나 진짜 힘줘서 사가는 술 중 하나인데, 면세점에 엄청 있는 술이니까 보통 이제 막 해외 갔다 올 때나 그럴 때 막 쟁여놨다가 진짜 중요한 자리에 선물할까 말까 하는 그런 술인데, 아니 이걸 <laughs> 나 혼자 먹을, 나 혼자 이걸 한 병을, 야, 이게 되네. 생일 축하합니다.
김오키님 별풍선 오백이십삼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뚝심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형님, 아, 형님 덕, 아, 뭐야, 오킨 덕분에 갑자기 정신 차려졌어요. 그만해야겠네요, 지금. 아, 갑자기 뭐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제가? 그냥 할게요. 창섭이 형! 선물 줘! 아, 씨, 개 무섭다. 술 먹어도 무섭다! 아, 씨.